1000번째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물 받으시고 주님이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 안에서 믿음으로 이렇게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귀한 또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원히 구원받는 데 잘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모든 삶과 또 일터를 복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꼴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특별히 우리 교역자들과 교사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주의 도우시는 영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을 실패하게 하는 것은 실패 그 자체가 아니라 꿈을 잃어버리는 것, 바로 이제 비전을 상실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마지막 날로서 비전의 사람이 되자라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965년 7월에 영국 웨일스에서 시골에서 태어난 그 엑세터라고 하는 그런 이제 대학 불문학과를 졸업한 한 이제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나이가 25세가 되는 해에 두 가지 일을 그녀는 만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일이고 또 하나는 자기가 임시직으로 일하던 직장에서 이제 원인도 모르게 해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여인은 그 영어 강사를 하기 위해서 포르투갈로 이제 떠납니다. 거기서 한 저널리스트 기자를 만나서 1992년도에 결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음에 제시카라는 이름을 가진 예쁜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혼 생활은 3년이 못 되어서 파경에 이르게 되었고 생후 4개월 된 이제 딸을 안고 자기 여동생이 살고 있던 에든버러로 돌아와서 원룸의 전세로 얻어서 이제 거기서 정착하게 되어집니다. 때로는 정부 생활비 보조마저 끊어져서 아이에게 우유를 먹일 수 없어서 이제 또 맹물을 먹여야 되는 비참한 그런 또 생활 속에서 그가 하고 있는 일은 이제 직장도 다 끊어지고 여러 가지 많은 삶의 위기 속에서 그는 작가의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할 일 없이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가지고 공원을 돌아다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갑자기 이 여인의 머릿속에서 이야기 하나가 이제 펼쳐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급히 돌아오자마자 아이를 한쪽에 누워놓고 고물 타자기를 꺼내들어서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이야기를 쓰게 되었습니다. 1996년 6월에 원고 한 뭉텅이를 들고 출판사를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이제 블룸스웰이라고 하는 출판사에 찾아갔더니 한번 이제 출판해보자 하는 긍정적인 이제 답을 얻어서 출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바로 영국이라고 하는 경계선을 넘어서 미국과 유럽의 전역과 그리고 한국에까지 무려 40여 개국에 이제 이 책이 팔려나가게 되어졌고 결국 베스트셀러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해리포터의 신드롬을 일으켰던 마법의 이야기의 주인공이었던 조앤 롤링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한 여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버릴 수 없는 꿈에 대한 집념이 그에게 큰 희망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변함없이 믿어주었고 희망을 주었고 자기 주변의 친구들만 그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자기에게 원동력이 되어서 그는 자기의 꿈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잘 승리해서 그는 이제 유명세를 타는 그런 사람이 되어졌고 이제는 가난하게 어렵게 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이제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의 어떤 자신의 어떤 드라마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떠났던 바로 실패자의 인생 베드로, 그가 이제 실패보다 더 불쌍한 것은 그에게 이제는 자신이 어떤 미래적인 꿈을 꿀 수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보다 더 이제 그 삶의 충격적인 것이고, 그는 이제 미래에 대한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순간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21장 3절에 보면은 베드로는 이렇게 푸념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라고 푸념을 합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려서 배웠던 물고기 잡는 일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시켜야 되는 그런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꿈은 다 상실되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이제 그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바로 이제 물고기를 낚는 그런 어부가 되어지는 그런 신세였습니다. 이와 같이 자기 안에 버려진 바로 비전이 버려진 비전으로 인하여 그는 더 이상 꿈을 꿀 수 없는 그런 바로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그 옛날 물고기를 잡겠다는 것입니다. 과거로의 시기인 것입니다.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사람으로서 자신이 또 해야 될 사명과 또 자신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던 학습되어진 많은 것들 다 이제 물거품이 된 것이었습니다. 바로 인생의 슬픔과 절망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베드로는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장면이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 더욱이 베드로는 다시 그가 이제 갈릴리 나룻가에서 고기를 잡다가 밤이 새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나간 날에 모든 꿈을 잃어버렸고 내 삶이 좌절에 빠졌고 베드로처럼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속이었습니다. 이렇게 실패자에게 있어서 재기의 의욕을 빼앗는 가장 무서운 것은 아마 주변의 사람들의 냉소적인 시선과 무관심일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이제 어부 출신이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도시에서 또 그런 이제 출세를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어촌으로 돌아온 베드로에게 사람들의 시선은 냉랭합니다. 무관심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니 저 모양이 저 꼴이 됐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신 역시도 인생의 실패자임으로 말미암아 사람들 앞에 껴서 옛날처럼 웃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실패했지만 아무리 좌절했지만 내 곁에 항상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강영우 박사가 쓴 우리가 오르지 못할 산은 없다라는 그런 이제 책이 있습니다. 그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최초의 박사였던 강영우 박사는 이제 그의 자서전에서 무엇을 언급했냐면은 자기의 아들 진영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기록을 했습니다. 진영이가 중학교 1학년에 들어갔을 때 숙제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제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이제 숙제를 냈습니다. 그 당시에 진영이는 마이클 조단이라고 하는 스포츠 천재를 가장 이제 좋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좋아하는 마이클 조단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중학교 3학년 때 공교롭게도 똑같은 숙제를 또 선생님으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 진영이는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숙제에 답을 썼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의 아버지다라고 썼습니다. 마이클 조단에서 초등학교 때는 마이클 조단이었는데 그러나 중학교 때는 자기의 아버지였습니다. 시각장애라는 핸디캡을 다 이기고 일어선 존경받는 사람 50인에 그 이제 자기의 아버지가 끼어들게 된 것입니다. 어두운 사람들에게 빛을 전하는 그의 아버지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자기 아버지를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꼽았습니다. 세월이 또 흘렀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 진영이는 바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나에게 만약 다시 한번 똑같은 제목으로 글을 쓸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나는 존경하는 사람이 또 바뀔 것 같다. 이번에는 틀림없이 나의 어머니가 될 것 같다. 내가 좀 더 철이 들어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어두운 시간, 수많은 시련의 시간을 견딜 수 있게 해주었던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은 바로 엄마의 사랑이었다. 아빠를 변함없이 사랑해주고 존경하면서 곁에 머물러서 아빠의 눈이 되어주고 아빠의 손과 발이 되어줬던 우리 엄마. 그러면서 우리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워준 우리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아버지가 될 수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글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아버지는 여러 가지 또 박사로서 50인에 드는 유명한 사람이었지만 그렇게 되기까지는 바로 아내, 어머니의 사랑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이 있다면은 우리는 일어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사랑하는 친구들로부터, 가족들로부터 버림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제 절망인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이제 자기의 최대의 사랑은 바로 주님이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실패 원인이 자기 자신에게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은 자기의 죄책감 때문에 주님도 자신을 버렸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베드로에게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먼저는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도망치고 있는 베드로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베드로를 향해서 변함없는 사랑을 증명해 주십니다. 말로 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타락 이후에 최초의 만남의 장소는 이제 상상도 못했던 그런 이제 주님과의 만남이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닷가에서 생선 요리를 만들어 놓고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말을 건넵니다. 베드로야, 많이 춥지, 배고프지, 이리 와서 나와 함께 같이 이제 식사나 하자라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조반을 먹은 후에 대화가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아직도 사랑하고 있느냐라고 주님이 물으십니다. 세 번이나 사랑을 확인하는 이 주님과의 대화를 하면서 베드로의 얼어붙었던 마음, 주님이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한 그런 마음 다 녹아져 내렸습니다. 아, 주님도 지금은 나를, 지금까지 나를 끊임없이 사랑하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일어날 수 있게 되었던 동기라고 하는 점입니다. 세상이 나를 버려도, 가족이 나를 버려도, 사람이 나를 버려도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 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는다면은 누구든지 재기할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할 일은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의 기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일상적으로 상식적으로 말하자면은 한 번 나를 배신하고 떠나간 제자에게 더 이상 이제 기대를 걸지 않는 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달랐습니다. 사람은 한 번 배신하면은 이제 버리지만은 주님은 한 번뿐만 아니라 수없이 배신해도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점입니다.
제자 베드로에게 찾아와 변함없는 사랑을 확인시켜 주었을 뿐만 아니라 변함없는 기대를 이제 베드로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베드로에게 처음에 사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목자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사명과 목자의 사명 중에 어느 것이 더 힘들까요? 전도해 보셨습니까? 아니면은 또 전도한 사람을 잘 양육하고 키워보셨습니까? 아이를 낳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이를 키우는 것이 더 어렵습니까? 아마 나름대로 있겠지만은 어머니의 입장이라고 하면은 아이를 낳는 것보다 아이를 키우는 것이 훨씬 더 힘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주님은 베드로에게 훨씬 더 어려운 과제, 내 어린 양을 먹이고 키워가는 목자의 사명을 주었던 것입니다. 처음에 부르실 때는 이제 전도자의 사명을 주었지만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라고 말씀했지만은 이제 절망 속에서 포기 속에서 다시 어촌으로 돌아갔던 베드로에게 하나님은 그에게 이제 전도자의 사명이 아니라 목자의 사명을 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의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실패 때문에 우리에게서 기대를 철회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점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미래로 가는 길이라는 책에서 내가 우리 사회에서 사람을 고용할 때 이제는 되도록 실패 경험이 있는 사람을 많이 쓰겠다. 실패했다고 하는 사실만으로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교훈을 배운 사람은 실패는 결코 실패가 아니라 성숙의 기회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말을 하고 실제로 실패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사원으로 채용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의 일에 실패했다고 우리를 버리시는 주님이 아니고 더 높은 계획과 더 높은 소명과 더 높은 비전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육이 가지는 질이고 또 높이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우리 또 교사들에게 또 교육자들에게 주시는 그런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사명보다는 한 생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쓰임받을 수 있게 한다고 하는 사실, 이 일은 너무나 중요하고 귀한 사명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비전을 하나님이 우리 교사들에게, 교육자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비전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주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 명령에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이를 낳는 것보다 키우는 것이 더 힘든 것처럼 우리가 힘든 일을 내게 왜 맡기셨을까요? 그것은 감당할 힘과 능력과 또 재능과 믿음을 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회복되었다는 사실만으로 우리의 보람과 미래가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이 비전을 굳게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내가 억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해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영향력은 놀랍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나를 따르라고 하는 이 명령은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에서 처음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를 만났을 때 주었던 명령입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비전을 보게 하시면서 다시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그의 인생 마지막에 펼쳐질 광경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21장 우리가 18절 말씀을 마지막 우리가 한번 이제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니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쉽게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젊어서는 내가 내 마음대로 다녔지 않느냐. 내 충동대로, 내 본능대로, 내 느낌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지. 마음대로 살다가 마음대로 넘어지고, 그러나 늙어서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도록 내가 내 인생 속에 들어가 내 인생의 마지막이 승리가 되도록 간섭할 것이다. 그런 나에게 순종을 결단하고 나를 따라올 수 없냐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젊어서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비전보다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즐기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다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또 이제 우리 육신이 약해지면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새로운 각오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기꺼이 겸손히 주님의 능력과 말씀에 우리가 의지하고 순종해 가는 아름다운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한 베드로는 놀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다시 놀랍게 쓰셨던 것입니다. 잠시 후에 오순절에 부흥운동이 폭발했을 때 이 부흥운동의 한복판에 서 있었던 주역이 누구였느냐? 바로 베드로였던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피상적인 자신감이 아니라 베드로가 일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연약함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자신에게 찾아오셔서 능력을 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베드로는 굳건하게 겸손하게 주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꿈을 가지고 그 비전을 잘 펼쳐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비전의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비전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주신 비전입니다. 우리도 비전의 사람으로 끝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그런 사명과 일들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는 늘 연약한 존재입니다. 한순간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은 그러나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이고 또 삶의 보람이겠습니까? 주여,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시고 나를 따르라 순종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해서 또 한 생명을 양육하고 잘 키워나가는 그런 귀중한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사오니 이 비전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는 도무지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로 나를 충만하게 이끌어 주셔서 생명을 살리고 키우는 일에 잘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그 한 사람이 나중에 이제 위대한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비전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새부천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비전의 사람으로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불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제 베드로에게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전도자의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이제 위기 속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의 삶은 처절했고 그의 삶은 절망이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이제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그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비전이 얼마나 위대하고 가치가 있는 것인가를 잘 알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끝까지 지지해 주시고 나를 끝까지 믿어주시는 우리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날개 아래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너의 가는 길을 주님이 아시오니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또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또 5일 동안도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의 발자취를 발걸음을 주님이 인도하시고 성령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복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충만하도록 늘 아버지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